안녕하세요. 여행 크리에이터 함박입니다. 이번 영상은 마포구에 위치한 메타세콰이어 난지 테마 숲길입니다. 가는 길은 월드컵 경기장역에서 도보로 약 15분 거리에 있는데요. 하늘공원 방향으로 이동하면 되고요. 휠체어를 이용하시는 분은 6호선 월드컵 경기장역에서 2번과 3번 출구 사이에 있는 엘리베이터를 이용하면 됩니다. 횡단보도를 두 번 건너면 바로 하늘공원 입구가 나오는데 하늘공원 방향으로 계속 앞으로 가면 메타세콰이어 길이 나옵니다. 시인의 거리를 테마로 한 메타세콰이어 숲길은 7월 2일에 모든 공사가 끝난다는 간판이 보이네요. 이동하는 길이 마치 드라마나 영화에 나올 것 같은 그림 같은 분위기가 느껴졌습니다. 영화나 드라마에 나오지 않을까 생각되네요. 그리고 연인이나 가족 모두에게 좋은 추억이 될 만한 포토존이 조성되어 있어서 사진을 여러 컷 찍었습니다.
성의를 다해서.
자, 하나, 둘, 셋. 대충 찍어도 포토존 덕분에 그림이 나오네요. 웨딩 사진 같은 기념이 될 만한 사진 촬영 명소로도 손색이 없어 보입니다. 하지만 아쉽게도 상사화 꽃무릇 등은 아직 필 시기가 아니라서 보지 못했네요. 전체 구간이 약 1km 정도 되고 좁은 산책길과 넓은 산책길이 있고 좁은 산책길 곳곳에는 돗자리를 펴고 쉴 수 있는 공간도 마련되어 있습니다.
와, 여기 완전 명당인데? 명당 자리.
가족, 친구, 연인과 함께 날 좋은 날 메타세콰이어 테마 숲길에서 좋은 추억 만드는 건 어떨까요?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